72세 박순자 씨는 남편을 10년 전에 여의고 아들 내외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남편이 평생 모은 돈으로 산 순자 씨 명의의 집입니다.
어머니, 아침 차리셨어요? 제가 할게요. 앉아 계세요.
다 됐어, 준호는?
회사 일찍 나갔어요. 아침 거르고.
또 아침은 꼭 먹어야 하는데.
어머니, 요즘 회사에서 정신 없대요. 이해 좀 하세요.
순자가 말없이 국을 식탁에 내려놓는다. 어색한 침묵.
며느리, 나 오늘 병원 가야 하는데.
어머니, 저 오늘 프레젠테이션 있어요. 택시 타세요.
그래, 괜찮아.
미영이 서둘러 밥 몇 숟가락 먹고 일어선다.
저 먼저 나갈게요. 김치찌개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현관문이 쾅 닫힌다. 순자 혼자 남아 빈 식탁을 바라본다. 순자가 혼자 병원 복도를 걷는다. 무릎이 불편한 듯 천천히 걷는다. 순자 씨는 무릎 관절염으로 3개월에 한 번씩 병원을 찾습니다. 예전엔 며느리가 함께 와줬지만 요즘은 늘 혼자입니다. 진료실에서 나온다.
어르신, 무릎 상태가 좀 안 좋아지셨네요. 집에 가족분들 계세요?
내 아들 내외랑 살아요.
도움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가족분들이 잘 돌봐주시나요?
네, 잘 돌봐줘요.
순자가 친구 영희와 카페에 앉아있다.
순자야, 얼굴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냥 요즘 며느리가 좀 피곤해 보여서.
며느리도 직장 생활하니까 힘들지. 그래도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게 어딘데.
그게 요즘은 내가 짐이 되는 것 같아. 병원도 혼자 가고 밥도 주로 내가 하고.
그래도 너네 집이잖아. 네 명이인데 뭐.
명의가 뭐가 중요해. 마음이 불편한데.
순자가 방에서 나오려다가 거실에서 들리는 목소리에 멈춘다. 미영이 전화통화를 하고 있다.
언니, 나 진짜 못 살겠어. 시어머니 모시는 거.
순자가 문틈으로 몰래 듣는다. 표정이 굳어진다.
아니, 맨날 병원이야 뭐야. 나도 직장 생활하는데 어떻게 계속 따라다녀. 준호는 회사 바쁘다고 나 몰라라 하고.
순자의 손이 떨린다.
그래서 말인데, 요양원 알아보고 있어. 그게 어르신한테도 나을 것 같아. 전문적으로 케어해주잖아. 몰래 알아봐야지. 어르신이 알면 난리 나잖아. 준호랑 상의해서 다음 달쯤 모실 생각이야.
순자가 조용히 방으로 돌아간다. 얼굴이 창백하다. 순자가 침대에 앉아 멍하니 어둠을 바라본다. 눈물이 흐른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온 순자 씨. 남편을 여의고 아들 내외를 믿고 의지했지만 이제는 짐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순자가 서랍에서 예전 사진들을 꺼낸다. 남편과의 결혼사진, 아들의 어린 시절 사진.
여보, 내가 이렇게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
순자가 먼저 일어나 아침을 차린다. 미영과 준호가 나온다.
어머니, 어제 잘 주무셨어요?
응.
어머니, 오늘 김치찌개 끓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준호와 미영이 눈빛을 교환한다.
어머니 어디 불편하세요?
너희 먹어라. 나는 입맛 없어.
순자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는다.
어머니 왜 저래?
모르겠어. 요즘 좀 이상하시긴 해.
순자가 부동산 사무소에 들어간다.
어르신 어떻게 오셨어요?
우리 집 팔고 싶어요.
네. 아, 혹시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순자가 주소를 말한다.
아, 그 아파트요? 그 동네 시세가 좋은데. 그런데 가족분들은 아세요?
내 명의야. 내 마음대로 팔 수 있어.
그건 그렇지만 같이 사시는 분들이 있으면 보통 상의를.
빨리 팔아주세요. 급해요.
준호와 미영이 소파에 앉아있다. 준호의 핸드폰이 울린다.
네, 박준호입니다. 네? 우리 집이요? 무슨?
준호의 얼굴이 굳어진다.
여보, 이거 무슨 일이야? 부동산에서 연락 왔는데 어머니가 집을 매물로 내놨대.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순자가 방에서 나온다. 가방을 메고 있다.
어머니, 이게 무슨 짓이에요?
내 집인데 내가 팔면 안 돼?
세 사람이 거실에서 마주선다. 긴장감이 감돈다.
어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왜 갑자기 집을?
왜? 요양원 보낼 거면서.
준호와 미영이 얼어붙는다.
어머니, 그게.
어제 다 들었어. 며느리가 전화로 하는 말. 나를 몰래 요양원에 보내려고 계획했다며?
어머니, 그건 오해세요. 저는 그냥.
오해? 뭐가 오해야? 내가 짐이 되니까 귀찮으니까 나를 버리려는 거잖아.
어머니, 진정하세요. 우리가 언제 어머니를 버린다고.
그럼 요양원은 뭐야? 그게 나를 버리는 거 아니야?
어머니, 저도 힘들어요. 일도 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어머니 병원도 모셔다 드려야 하고.
그래, 내가 짐이지. 쓸모없는 늙은이지. 그러니까 이 집에서 나가는 거야.
어머니, 어디 가시게요? 집을 팔면 우리는 어떡하라고요?
너희는 요양원비 걱정 없겠네. 내가 집 판 돈으로 알아서 살 테니까.
순자가 혼자 짐을 싸고 있다. 오래된 사진첩을 가방에 넣는다. 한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던 순자 씨. 하지만 이제는 그 가족에게조차 짐이 되어버렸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문 밖에서 준호의 목소리가 들린다.
어머니, 문 좀 열어주세요. 얘기 좀 해요.
할 말 없어. 가만 있어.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제가 어머니를 소홀히 했어요.
순자가 문을 열면서 나온다. 가방을 메고 있다.
이제 알아도 늦었어. 나는 간다.
순자가 현관문을 열려고 한다. 미영이 울면서 막아선다.
어머니, 제발이요. 저 정말 어머니를 버리려던 게 아니에요.
그럼 뭐야? 요양원은 뭐고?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출퇴근하고 집안일하고 어머니 케어하고 매일 지쳐서 쓰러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잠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니를 버리려던 게 아니라 어머니께 더 나은 케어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더 나은 케어? 가족이 아닌 남들에게?
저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제가 어머니를 제대로 돌볼 자신이 없었어요.
어머니, 제 잘못이에요. 제가 회사 일에만 신경 쓰고 어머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했어요. 미영이 혼자 너무 힘들어했는데 저는 모른 척했어요.
너희들, 나를 정말 사랑한 적이 있기는 해?
어머니, 사랑해요. 정말 사랑해요. 제가 그걸 제대로 표현 못했을 뿐이에요.
순자가 영희와 다시 카페에 앉아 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
집은 안 팔았어. 부동산에 전화해서 취소했지.
잘했어. 그게 내 유일한 재산인데.
근데 말이야. 아직도 마음이 불편해. 그 말을 들었던 게 계속 생각나.
순자야, 며느리도 사람이야. 힘들면 약한 소리 할 수도 있지. 너도 힘들 때 나한테 하소연하잖아.
그건 그렇지만.
요즘 세상이 다 그래. 맞벌이 부부가 시부모 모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내가 좀 이해해줘야지.
식탁에 세 사람이 앉아 있다. 어색한 분위기.
어머니, 국 맛있어요.
그래.
어머니, 제가 회사에 부탁해서 재택근무 늘렸어요. 앞으로는 제가 어머니 병원도 모시고 집안일도 더 도와드릴게요.
어머니, 저도 요양원 얘기는 취소했어요. 대신 주이회 요양보호사 선생님 오시게 했어요. 어머니 무릎 재활 운동이랑 집안 청소 도와드리시게요.
그건 돈이 드는데.
괜찮아요. 제가 벌면 되죠. 어머니가 편하신 게 제일 중요해요.
어머니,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제가 어머니 입장에서 생각 못했어요. 앞으로는 더 잘할게요.
순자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나도 너무 속상해서 극단적으로 행동했어. 미안해. 며느리도 힘들었을 텐데.
요양보호사가 순자와 함께 운동을 하고 있다. 미영이 퇴근해서 들어온다.
어머니, 운동 열심히 하시네요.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 무릎이 좀 나아진 것 같아.
어머니 열심히 하세요. 이러다 등산 가시겠어요.
세 사람이 웃는다. 준호가 퇴근해서 들어온다.
다들 웃고 있네. 오늘 저녁 뭐 먹어요?
치킨 시킬까요? 어머니, 치킨 괜찮으세요?
가끔은 그런 것도 먹어야지, 허허.
가족이란 완벽하지 않습니다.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소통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순자 씨 가족은 위기를 겪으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한 끼의 식사를 함께하며 가족의 의미를 되새깁니다.